극과 극을 달리는 유튜버들의 수입 실태에 대해 알아보자. 유튜브는 독특한 콘텐츠와 매력적인 개성으로 수많은 시청자들을 유혹하며, 이로 인해 수익 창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그러나 유튜버들의 수입은 다양한 요인에 따라 크게 천차만별하며, 특히 상위권 유튜버들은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방송인 이지혜씨는 약 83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로 최근 90일간의 수익을 공개했다. 그 결과 약 3600만원을 벌어들였으며, 월 평균으로는 1200만원의 수익을 기록했다. 이를 통해 알 수 있듯이 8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들도 월 1000만원대의 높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한편 6년차 영화 유튜버인 지무비는 매달 직장인 연봉의 34배에 해당하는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가 운영하는 지무비 채널은 국내 유튜버 순위에서 157위, 전세계 영화 유튜버 중 393위에 해당한다. 특이하게도 금융권 최종 면접에서 떨어진 후 유튜브 활동을 시작한 것이 특징이다. 상위 1%에 속하는 유튜버 중 쯔양은 석 달 동안 최소 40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주목받았다. 그의 구독자는 908만 명으로 한 방송에서는 조회수 1당 45원의 수익이 나온다고 언급했다. 이를 통해 쯔양의 수익 창출 능력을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유명 연예인들도 유튜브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유재석, 탁재훈, 신동엽 등이 유튜브를 개설하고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이들이 유튜브를 선호하는 이유는 다양한 소재와 충성도 높은 시청자들 때문이다. 2021년에는 상위 1%의 유튜버 342명이 전체 수익의 약 25%를 차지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이들의 평균 수익은 7억 1,300만 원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2021년 유튜버의 연평균 수익은 2,500만 원에 불과하며 하위 50%의 연평균 수입은 40만 원에 그쳤다. 이러한 수치는 유튜버들 간의 수익 차이가 크다는 것을 보여주며 일부 유명한 유튜버들이 상당한 수익을 창출하는 반면 다수의 유튜버들이 수익을 어려워하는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